언제 구원받았냐, 언제 거듭났냐 이 얘기 해보라니까요. 어물어물 하지 말고 확실히 얘기해봐요.
엄마, 우리 학교에 에녹이가 자기네 교회에서 천국잔치 한다고 나 초대했는데 가도 돼?
응. 천국잔치? 그게 뭐야? 근데 유나 놀이동산 가기로 했는데.
아, 이번에 저희가 집회가 하나 있거든요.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참석 가능하시겠어요?
이번엔 제가 약속이 있고 다음번에는 꼭 참석할게요.
근데 지난번에도 한번 참석 못 하셨기 때문에 이번에 진짜 참석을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이게 성경에 이제 마지막 때가 얼마 남지
자매님 이번에 집회에 저희 친구 전도하거든요. 기도해 주세요.
너무 축하해.
네. 기도 부탁드려요.
잘됐다, 잘됐다. 그럴게요.
아버지.
어, 영섭아. 다음 주 대전도 집회인데 말씀 한번 듣자.
아, 또 그 얘기하려고 그러신 거예요?
아, 오빠, 우리도 오죽하면 그러겠어. 한 번만 듣자.
야, 너도 적당히 좀 해라, 좀. 아, 진짜.
아, 너무하네, 진짜, 오빠.
영섭아!
아, 지친다고요, 지쳐. 아, 그만 좀 하세요, 진짜. 아.
영섭아!
유나야. 저기요. 우리 딸 못 보셨어요? 지금 그네 타고 있었는데 아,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아버지?
저희 딸이요. 딸. 유나야! 유나야!
어? 아버지. 주인아. 어?
자기 자신의 믿음이 확실히 있는지, 내가 확실히 거듭났는지 성경대로. 뭘 가지고 시험하느냐 하면 성경을 가지고 시험해야 돼. 믿는 건 성경을 믿는 거니까. 정말 내가 성경대로 죄 사함 받고 성경대로 구원을 받고 성경대로 거듭났는지, 내가 정말 확실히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 응? 하나님이 내 믿음을 인정해 주시는 건지, 내가 오늘 밤이라도 죽으면 천국에 갈 것인지 그 확신을 가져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